혹시 요즘 알 수 없는 불안이 당신의 가슴을 조용히 흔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일에 마음을 빼앗겨 그분을 잠시 잊고 살아갈 때에도 단 한순간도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이름을 주님은 오늘도 다정하게 부르고 계십니다. 그 손은 여전히 지켜주는 능력의 손이며 그 얼굴은 은혜로 우리를 비추는 따스한 빛입니다. 지금 당신의 심령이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평강의 평강으로, 흔들리지 않는 샬롬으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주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주님, 제가 주의 얼굴을 구하오니 은혜와 평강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참된 안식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